안녕하세요. tobayo입니다. 반갑습니다. Good morning. 아침 시간이네요. 날씨가 불더위입니다. 불더위. 바람 한 점 없이 아침에는 엄청 덥네요. 얘들아, 콩, 도도, 엄마 청소하고 올게. 응? 여기 가만히 얌전히 있어. 도도야, 도도야, 뭐해? 까꿍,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우리 도도 콩이는 눈이 부셔가지고 눈이 다 감겼어요. <laughs> 엄마 갔다 올게. 청소하고 올게. 얌전하게 있어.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예, 햇빛 좀 보세요. 아침부터 까치나 깍깍깍깍거리고 벌써 금방 월요일이었는데 금방 벌써 목요일이 됐습니다. 아휴, 또 아이들이 여기다가 또 배설을 해서 또 오늘부터 또 청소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우, 날씨가 진짜 덥다. 오늘은 햇살이 너무 뜨거워서 아이들이 햇살 받고 있어요. 네, 다육이들이 햇살 받고 있답니다.
끝! 점점 점점 색깔도 이뻐지고 있어요. 색깔 이뻐졌어요. 그죠? 아주. 얘도 새파랬는데 이제 붉은빛이 진해진 것 보세요. 레티지아 설화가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그쵸? 예뻐져가지고 이제 색깔이 이제 어여쁘게 보입니다. 홍시도 초록했는데 어머나 색깔이 이렇게 예뻐졌네요. 아이고, 네네, 이뻐졌다. 안 본 사이에. 하루하루가 달라 보입니다. 아이들이. 놀랍습니다. 아이고, 이쁘다. 우리 이쁜이들이 예뻐졌어요. 까꿍, 우리 애기들. 엄마 청소 다 했다, 이제. 응? 엄마 청소 다 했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라. 잘 있어서 이뻐서 엄마가 이따가, 어? 맛있는 거 줄게.
오늘도 목이 마르는 목요일날 목마르다가 너무 벌컥벌컥들 마시지 마시고 맛있는 것만 마시세요. 아침 시간에 아주 차들이 엄청 서행을 하고 있습니다. 밀려가지고 엄청 많이 밀렸네요. 차들이. 오늘도 목요일인데 모두들 아유 까치들 좀 봐. 어머 까깍거리고 난리 났어요. 저 보세요. 뭐가 저렇게 신났는지 오늘 아침부터 깍깍거리고 난리네요. 무슨 희소식이 올려나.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행복한 재미있는 뜻 있는 좋은 날 되세요. 아유 까치들이 난리를 치니까 말을 하다가 그냥 뻥 찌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